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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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삼즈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talking 컨텐츠로 또다시 찾아뵙게 된 이유는 어, 다름 아닌 골프 인구가 요즘 조금씩 또 감소하는 추세여, 추세여서 어, 왜 그럴까에 대한 이유를 생각하다가 이런 주제로 좀 찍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
무조건 비싸다.
아, 어, 어, 어.
전보다 너무 비싸졌어.
너무 임팩트 있지만 정말 비싸지.
아니 진짜 이게 우리도 이제 약간 우리끼리 코로나 전에는 그냥 오늘 공항 치고 올래 하고 이제 갔었는데 작년 올해 들어서 그린피가 너무 비싸졌다.
팩트. 그렇지.
너무 비싸졌다.
나는 진짜 그래. 어, 그린피는 많이 비싸졌는데 뭐 그만큼 혜택이 느는 것도 뭐 서비스가 좋아졌다, 뭐 상태가 좋아졌다 이것도 잘 모르겠거든. 그래서 나는 오히려 그 돈 주고 치기가 아까워.
심지어 정신이 형은 군대 가기 전에 이제 그린피랑 다녀오고 난 후에 그린피가 차이가 나가지고
매우 화가 나 있는 상태거든 지금.
음.
더 와닿을 걸.
군대 갔다 오고 나서 골프 못 쳤다는 소문이 있거든. <laughs> 이게 이제 사실 농담이 아니라 코로나 전과 후로 나뉘어져서 골프 시장 자체가 정말 어, 코로나 기점으로 굉장히 판이하게 바뀐 케이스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좀 더 이런 컨텐츠를 찍고 싶었어요.
아니, 이거 제가 먼저 이제 코로나 전에 보통 그린피가 얼마인가 얘기를 하면은 그냥 뭐 수도권은 모르겠어. 근데 어디든 비슷하겠지.
음,
보통 이제 한 13만 원 정도면은 그냥 뭐 괜찮은 골프장 갔다. 뭐 조금 이제 퍼블릭처럼 안 좋은 데는 한 10만 원 정도?
음,
그린피만.
음, 음, 음.
거기에 이제 다른 비용이라 하면은 이제 뭐 캐디피, 카트비 해서 안 좋은 데는 15만 원 선, 좀 괜찮은 데는 한 18만 원 선에서 해결했었는데 요새는 얼마 정도 하지? 내가 그래서 안 가서 모르겠다.
어, 얼마 차나?
진짜 안 가서 모르나 보네.
우리는 못 간다. 못 가서 모른다.
요즘은 어, 일부 기준으로는 제가 봤을 때 한 25만 원이 평균인 것 같아요. 일부 진짜 새벽같이 쳤을 때 총 드는 비용이 그린피, 카트비, 캐디피 합쳐서 한 평균 25만 원 정도.
평균 25만 원이면 그래서 뭐 간식 정도 주워 먹으면은 코로나 전에는 라운드 두 번 돌 수 있는 돈이네.
그거 진짜 좀 더 비싸지. 근데 이게 일부 기준이니까 시간이 조금만 늦어지면 더 비싸진다는 얘기겠죠. 어, 막말로 티 그 열리는 시간을 놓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새벽같이 쳐야 되거나 아니면 야간으로밖에 이제 칠 수 없는 상황일 때, 어, 그 그린피에 대한 그 할인 혜택을 사실 못 받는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어쨌든 라이트를 켜고 경기를 해야 되고 정말 그 악조건의 상황 속에서 뭔가 이제 그린피가 할인되는 부분이 있어야지 좀 이래도 칠 수 있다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이제 사실 안 느껴지다 보니까 일, 그렇지 1부, 3부도 저희 입장에서는 좀 비싸게 느껴지는 거죠.
메리트도 없고
어, 올라가 뭐 금이 올라갈 수 있다 쳐. 근데 그만큼 어, 뭐 양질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음,
서비스가
서비스가 좋아지거나 아니면 무언가 이 올라감에 대해서 조금 음, 보상
음, 맞아요.
약간 하, 맞아, 합당하다.
아닌 보상을 좀 해주면 어, 합당하다 싶으면 화는 안 나겠는데 서비스며 질이며 나는 솔직히 전부 다 못하다 생각하거든. 어. 가- 요새 가면은 손님 뭐 미어 터져가지고 잔디가 좋기를 해.
음, 맞아.
그렇다고 옛날처럼 뭐 어, 솔직히 옛날에 그랬잖아.
음,
어디 가니까 이런 서비스 뭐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뭐 간식거리도 주더라.
간식.
뭐 어, 이런 뭐 그렇지 뭐 그런 게 또 심심하, 심심하게 얘기를 좀 나눴잖아.
맞아. 어, 막 약간 어묵 이런 거.
어, 근데 요새는 진짜 모르겠어.
맞아.
그러니까 요새는 또 심지어 잔디 관리한다고 파쓰리 같은 데서는 아예 이제 매트에서 치게 하다 보니까
어, 그 은근히 짜증 나더라고 나도.
어, 치, 음, 치는 맛이 없어.
이럴 거면 내가 씨, 왜 여기서 돈 주고 쉬냐 이런 느낌이어갖고.
그렇지. 잔디에서 치려고 나가는 건데 이제 잔디에서 못 치게 하는 상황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어 정말 비싼 돈 주고 이제 필드에 나갔는데 잔디 상태가 엉망이라든지 이럴 때 이제 골프장 측에서는 사실 해줄 수 있는 일이 저희 입장에서는 아 저희 골프장 상태가 이러이러하니 이제 여러분들께 그린피에 대한 혜택 할인 혜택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럴 때 이제 어 죄송합니다 저희가 상태가 안 좋으니 이렇게 뽀란 박스를 정성스레 준비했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해버리니까.
아니 그 볼도 좀 쓸만한 거 저거 쓰면은 이렇게 막 어, 이건 뭐 짐덩어리만 더 주는 애.
그렇죠. 퀄리티가 좋진 않아. 어. 그냥 이제 뭐 투피스짜리 공에 이제 스탬프만 박아서 이제 나오는 공이다 보니까 사실 뭐 쓰나 마나 받으나 마나 하는 그런 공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차라리 그거 줄 바에는 그냥 그린피.
그린피를
그렇지. 그거에 대한 할인을 좀 더 해주는 게 좋다.
어, 이게 어쨌거나 그때 한창 골프가 유행일 때 좀 더 흐름을 타서 좀 더 더 승승장구했으면 좋았겠는데
그렇지.
난 진짜 그게 너무 아쉬워. 이런 기회 진짜 흔치 않거든.
맞아.
골프가 대중화된다.
그러니까
어, 예능이 나온다. TV에 나온다.
맞아요.
어, 정말 나는 아깝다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뭔가 진입 장벽을 더 높이기 위한 게 아닌 좀 새로운 그 스포츠를 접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유입 그 수단으로 생각했으면 했는데 오히려 예능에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서 좀 많이 활성화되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진입 장벽이 더 높아졌어요. 왜 가격이 이제 비싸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사실 우리는 업으로 삼고 있으니까 그 부분이 이제 우리는 좀 더 크게 와닿는 거지.
음.
그렇지.
점점 유입이 적고 유지도 어려워지니까.
아니, 진짜 이게, 이게 하다, 뭐, 얘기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뭐, 입문자, 뭐, 진입 장벽이 높아졌다. 얘기보다는 사실상 유지, 하, 기존 하시는 분들도 유지하기 어려워. 어, 많이 떠나가셔.
맞아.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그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냥 아, 이 정도 가격인가 보다 하겠는데 예전에 가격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은 또 다르니까.
음, 그렇지. 예전에 했던 사람들은 기가 차지 그냥.
음.
어, 이 돈 주고 하면서.
그러니까 뭔가 이제 이거를 찍으면서 느꼈지만 골프장 이제 운영하시는 관계자분들 뭐 이런 분들도 좀 많이 반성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음, 음.
뭐 보실지 모르겠으나
음, 좀 그냥 솔직하게 그냥 이제 푸념한다 생각하면은 어, 좀 많이 반성하셨으면 좋겠다.
물론 지금은 철인 것 마냥 많이 뽑아낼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저는 네, 길게는 못 갈 것
길, 길게는 못 간다.
그렇지.
같네요, 확실히.
오래 가지는 못하다 보니까 이게 취미 활동 하는데 지금 필드적인 부분도 얘기했지만 사실 골프에 관한 모든 것들이 금액대가 오르다 보니까 어, 좀 오랫동안 좀 즐겁게 칠 수 있는 스포츠라고 하기에는 지금 당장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골프를 좀 더 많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고 골프가 많은 사람들이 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어떤 의견이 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저희만 또 이렇게 생각하나 싶기도 해서 저희가 이렇게 찍어서 올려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이제 댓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토킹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뵀는데 다음번에는 조금 더 이제 좋은 레슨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